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코인길잡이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고 일어나셨는데 깜짝 놀라셨죠? 새벽에 코인 시장이 아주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이 트럼프 말 한마디에 천국과 지옥을 오가고 있는데, 이번 하락 자체가 강한 조정과 일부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한 하락으로 봐야 될지, 아님 관세 이슈 때문에 터진 단순 하락으로 봐야 될지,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시나리오 말씀드리면서 우리 팔콘파이낸스 대응 전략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새벽에 무슨 일이 있어서 코인 시장이 아주 박살이 났는지 핵심 포인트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조치를 문제 삼으며 중국산 제품에 대한 대규모 관세 인상 가능성을 경고한 것이 시장 전반을 강타했습니다. 이미 시장의 변동성이 컸었지만 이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기름을 부은 격이 되었습니다. 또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중국의 희토류 통제를 적대적이라고 비난을 하며 2주 후에 한국에서 열리는 에이펙에서 시진핑을 만날 이유가 없어 보인다라고 밝혔고, 중국산 수입품에 대한 대규모 관세 인상과 다른 많은 대응책을 심각하게 고려 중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거기에 더해 11월 1일부터 모든 중국산 제품의 기존 관세에 100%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고 모든 중요 소프트웨어에 대한 수출 통제 조치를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이슈는 그냥 정치 뉴스가 아니라 다시 한번 무역전쟁이 재점화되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패닉으로 빠져 엄청나게 박살이 났던 겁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팔콘파이낸스, 그래도 다행인 건 팔콘도 관세 이슈를 직격탄으로 맞으면서 30%가 넘게 빠졌었지만 지금 바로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20% 넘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9월 29일에 업비트의 상장 후 상장빔 크게 500% 넘게 터뜨려주고 윗꼬리 길게 남기면서 마감을 했죠. 이후 조정받으면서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다가 어제 급락으로 인해 115원까지 빠진 모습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거래량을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급락할 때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누군가는 밑에서 물량을 다 받아먹고 있었고, 이렇게 반등할 때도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양봉을 뽑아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매집에 들어왔다라는 시그널이고, 앞전에 과다낙폭했던 이 장대 음봉을 전부 흡수해주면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중입니다. 원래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는 200원 초반대에 바닥 지지선을 형성해놓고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받아먹으면서 보유 물량을 늘리고 몸집을 크게 키운 뒤 이 2차 상장빔을 쏠 계획이었는데, 트럼프의 관세전쟁 악재로 인해 계획이 살짝 틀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세력들이 누굽니까? 절대 호락호락하게 당황하고만 있지 않겠죠. 이런 상황을 오히려 기회로 삼아 매집 물량을 더욱 늘린 다음 더 큰 2차 폭등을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무섭다고 매도하거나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라 이 세력들의 움직임에 맞춰 같이 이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추가 매수한 뒤 평단을 낮춰서 세력들의 2차 펌핑을 실시간으로 준비해야 되고, 지금 현재 이 포지션 부근에 들어간다 해도 가장 많이 쌓여있는 매물대 260원 부근까지만 올라간다 해도 최소 지금 70% 이상 먹을 수 있는 포지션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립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혼자 하시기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 팔콘 트래킹하고 있는 정보들이 있는데요. 지금 재단 측 lockup 일정이라던가 앞으로의 세력들 움직임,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통한 매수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이런 신규 상장 코인들은 실시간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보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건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자로 실시간 대응과 매수매도 타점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띄워드린 제 번호 010-6308-6483으로 팔콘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현재 팔콘파이낸스 트래킹하고 있는 모든 정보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 났을 때 실시간으로 구간별로 평단별로 매수가, 매도가 정리해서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정확한 정보력으로 on-chain 데이터와 고래들, 세력들 움직임, 그리고 거시경제 상황, 이 모든 걸 종합적으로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으면 말씀 자체를 드리지 않습니다. 지금 현 시점부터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누구는 손실을 보거나 누구는 수익을 보겠죠. 하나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드리는 브리핑 받아보시고 대응하시는데 참고하신다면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010-6308-6483으로 팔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100% 무료로 재능기부 차원에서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항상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기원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는 더 돈이 될 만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